령트리오.
안녕하세요. 놀이멘토 청순도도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온라인 공동육아 카페가 있습니다. 매주 같은 주제로 일명 주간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누리과정으로 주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은 지 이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누리과정 주제에 따른 활동이 정말 많은데요. 주제와 관련해서 만 삼 세, 만 사 세, 만 오 세의 활동들을 몇 가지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 드린 게 전부가 아니니까요. 다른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누리과정 주간 계획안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남기셔도 좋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하고 놀이를 통해 성장하는 누리과정 함께 보실까요?
구독, 구독!
좋아요.
만 삼 세 누리과정 활동입니다.
이 자료를 가지고 불 끄는 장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색종이로 불을 만들 건데요.
물? 나도 너무
소방관 아저씨는 보통 어떤 일을 할까?
물에 물을 어, 어 불났는데 없어지게.
아이들과 소방관이 하는 역할에
응.
네, 맞아요.
대해서 알려주고요.
소방관 아저씨가 불난 집에 가서 불을 꺼주는 걸 할 거예요.
소방관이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요. 그럼 들어가.
빨간색 색종이 아니고 어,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물이니까. 안전에 관련된 이런 카드도 만들 수 있어요. 아령이가 파란색 종이를 잘라주세요.
어, 이 정도 잘라?
음.
이렇게 해서 잘라줘야지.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아, 소방관 아저씨 차에 이렇게 넣고 기름 넣는 데다가 넣고 물을 이렇게 집에 이렇게 해주려고.
이 종이를 지퍼백에 넣을 거예요.
이것도
자, 이렇게 지퍼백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잠글 거야. 또 잠글 것답니다.
어, 다 넣었어요?
맞지?
빨대를
<laughs>
물 뿌려줬어요.
연결해서 지퍼백 안을 불어줍니다. 네, 파란색 색종이가 날리면서 불 끄는 네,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과 즐겁게 해보세요.
신난다.
두 번째는 봉지 디자이너 되어보기. 종이백과 스티커를 준비합니다. 네, 좋아하는 스티커가 어떤 것인지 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스티커를 뗍니다.
네, 잘했습니다. 하트.
네, 우리 성령이가 몰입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무섭다.
이렇게 종이백에 스티커를 붙이는 이런 과정들, 활동들도 아이들에게 매우 재미있고 네, 중요한 활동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머, 너무 무서워요. 성령이.
재미솔솔 누리과정 미술활동을 참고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동네 주유소를 하율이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Hi guys, today I'm going to pump gas with my dad. First, my daddy has to put his card.
주유를 어떻게 하는지 네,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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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다음에 unlead 우리는 음,
<laughs> 무거워.
좀 더 넣어봐, 거기다.
음.
어, 그리고 기다려. 됐어.
음. 버튼을 누르고 그다음에
Yeah.
Squeeze the trigger.
네, 엄마 아빠와 하는 이런 시간들 네, 참 좋은 경험이 되겠지요.
Okay.
That's how you pump uh, gas. Bye.
만 사 세 누리과정 활동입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게 뭐야? 어떤 뭐 하는 사람이야?
플래시카드 한 장씩 보면서 어떤 일을 했는지 같이 이야기해 보고요.
동물들 아플 때 치료해주는 사람이죠?
네.
그거 뭐예요?
음, 주머니에 손, 어, 언제 손가락 앞에다가 놓고 얘는 어, 손 잡아주고 있고.
<laughs> 우리 하랑이가 그림을 잘 설명할 수 있네요. 자, 이거 뭐 하는 사람인지 아는 사람?
수영장에서 누가 물에 빠졌을 때 데려다주는 사람이야.
네, 구출해주는 사람이죠? 맞았습니다. 저 또 예령이가 많이 하네요.
사람들 고쳐주는.
맞아, 아프면은 고쳐주죠. 의사 선생님 되게 중요해요.
맞아.
어, 불, 불 꺼주죠?
저거 집 불 꺼지는 거지.
맞아, 집에 불 나면 불을 꺼줘요.
그 다음에 한 사람이 설명을 하고 나머지 사람이 맞추는 게임을 합니다.
몸으로 설명하면 좋은데 몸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말로 설명할게요.
수영장에서 물에 빠지면 구출해주는 사람.
네, 아이들이 처음에는 어려워하다가 점점 네, 재미를 느끼고 뭔가 분위기가
딩동댕. <laughs>
학교 가면 뭐 단어 알려주는 학교 가면
과열되는 <laughs> 현상까지 일어납니다. 아이들이 정말 신났죠?
예!
도둑 잡아주는 사람이고 우리 도와주는 사람 힘들면. 경찰 아저씨!
예!
이건 동물들이 아프면 도와주는 사람. 네!
맞아, 벳.
책 빌려주는 사람. 어! 어, 도서관!
맞아, 도서관 사서 선생님.
책 빌려줘.
딩동댕.
이번엔 집 고쳐줘. Builder.
예. 성현도 설명 잘하는데?
나야.
어.
의사 선생님.
음.
어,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우리 하령이도 열심히 설명을 하더라고요.
치료해주는.
누구 누구?
치료해주는.
그 누구 뭐라 그래? 예, 맞아요. 아, 했지?
병원에서 고쳐주는 사람!
영어로는 뭐라고 해요?
어, 워키토키랑 어, 어,
음. 와! 새로운 설명이었어. 워키토키 성 하령이가 말해줬어.
뭐야?
네, 다 했습니다. 박수! 잘했습니다.
패션 디자이너가 되어보아요. 재미솔솔 누리과정 미술활동 책을 참고해서 우리 한번 만들기를 해볼게요. 종이백, 도화지, 스티커, 풀, 여러가지 꾸밀 재료들입니다.
여기 목 부분이랑
너무 예쁘지? 아, 옷만 느리게!
음, 여기가 목 부분이에요. 여기.
막 일어났어.
하령한테 놔줄까? <laughs> 어, 맞네! 어, 종이백 조끼예요.
그냥 가짜 조끼야, 그냥.
이렇게 잘랐는데 이 종이를 뒤집을 거예요. 여기다가 하령이가 붙이고 싶은 거 예쁘게 붙이면 됩니다.
밑에부터.
오빠들이 하령이 옷 만드는 거 도와주고 있어요?
가. 응, 파랑은
재활용품을 활용한 이런 만들기, 네, 강추입니다.
짜잔. 하령이가 옷 꾸미기를 다 했어요. 짜잔.
먼저 아이들과 책장에서 우리 동네 사람들에 관련된 그런
이거 경찰서.
이것도 가위는 묻었어.
책을 골라봤습니다.
이것도
장갑은 누가 껴? 책을 책꽂이에서 한번 찾아봤어요.
가위로 자르고요.
이렇게 알아.
음,
이
잘하고 있어요.
뭐.
주사위를 만들어 봅시다.
그 다음에 이렇게 큐브를 만들었어요. 아이들의 큐브 두 개를 얼굴과 몸통을 맞추면서 참 재밌습니다.
우와.
어! 이렇게. 어, 또 맞췄네?
음, 음.
이렇게 맞추면서 우리 동네
아, 세 종류.
그 선생님 어딨어요?
사람들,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들에 대한
무슨 색 옷을 입지?
하얀색.
이야기를 또 나누었습니다.
만 오 세 누리과정 활동입니다.
오늘은 직업 퍼즐 할 거예요. 세상에는 엄마가 직업이 진짜 많다고 그랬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보여주는 사람이요.
맞아, lifeguard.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선생님.
선생님, 의사 선생님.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Fire, fire.
Firefighter 맞아요. 소방관 아저씨.
고양이 돌봐주는 사람 같아.
수의사. 잘라서 퍼즐 해볼게요.
네, 이건
자, 누구라고 그랬지? 수의사 선생님. 수의사는 뭐 하는 사람이라고?
정말 치료해주는 사람.
맞아요. 동물을 치료해주는 사람이에요. 여기 아픈 강아지를 돌봐주고 치료해주지요.
자,
퍼즐 해보세요.
메트 파도, 메트 파도, 메트 파도,
다리부터. 맞아. 딩동댕.
메트 파도.
그렇지. 딩동댕. 그 다음에 풀로. 헉, 옳지.
여기는
그렇지. 퍼즐 재밌어?
응.
우리 나나 퍼즐 좋아해?
이것도 자료를 온라인 공동육아 카페에 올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응. 를 줄까요?
안녕하세요. 맛있는 토마토 피자가 좋아요. 토마토 피자 부탁할게요. 나인이는 무슨 피자 만들 거예요?
불러주세요.
네.
안 불러도 되죠?
치즈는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네요.
네. 아, 치즈는 많이 없는데 미안해요.
아, 그래요? 많이 없어요?
응.
어쩔 수 없죠, 뭐.
아이크림 많이 해주고요.
아니, 피자 가게 아니었어요? 피자 가게에서 아이스크림도 파나 봐요.
피자 가게에서는 아이스크림도 살 수 있어요.
아, 맛있는 토핑.
짠!
얼마예요, 사장님?
음,
네, 나연이 너무 귀엽죠?
네, 알겠습니다.
됩니다. 네, 맛있는 피자를 주문하면 되네요.
화덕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너무 뜨거운 것 같은데요? 좀 불어주시면 안 돼요? 후후?
그럴까요? 음?
싹. 뚝. 좀 자르기가 힘든데 사장님이 잘라주세요.
저도 카드베이스 피자인데요. 정말 맛있을 거예요.
네. 얼마예요?
사십오 오십입니다.
사십오 불이나 한다고요?
네!
와, 정말 비싸지만 여기 하나 사 먹을게요. 돈 여기 있습니다.
고마워요.
오, 너무너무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올게요.
네. <laughs>
오늘은 이 유아용 매니큐어로 아이들과 함께 손에다가 예쁘게 색칠을 해볼 거예요. 다 골랐어요?
네.
자, 누구부터 바를까요? 자, 어떻게 해줄까요?
네.
성령이가 한번 활용해 줄래요?
아니,
그럼 예령이가 한번 해줄래요?
아니요.
왜?
너무 조그매서 진짜 못할 것 같아. 손가락 움직이면 안 돼요.
화령이는 보라색이랑 초록색으로 했어요. 화령아, 마음에 들어요? 성령이는 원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해서 그다음에 위에 이렇게 하고 싶어.
어. 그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음.
지금은 형아가 해줄 거야. <laughs>
그 이쪽도 하얀색.
이거 예쁘네요. 손톱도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 여기? 성령 손가락 너무 길쭉길쭉하고 예쁘다.
네, 아이들이 제 손에도 발라줬는데 깔끔하게 되진 않았지만 아이들이 엄마 손톱을 예쁘게 색칠해준다고 정성스럽게 네, 칠해주고 있네요.
자, 우리 하랑이가 엄마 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 하랑이 멋있다. 이거쯤이야. 여긴 안 되는데? 아, 이렇게만 하라고? <laughs> 반틈 하지 말고?
먼저 손가락.
예쁘다. 오, 우리 성령이가 해줬어요. 오, 예쁘게 됐어요. <laughs>
령트리오.
이렇게 누리과정 활동들을 쭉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앞으로의 누리과정 주제에 따른 활동들을 기다려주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누리과정 활동들을 나이별로 소개해드렸지만 나이와 상관없이 내 아이의 발달 단계에 따라서 또는 우리 집에 있는 그 재료들, 그런 상황들에 따라서 진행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럼 다음 주 주제와 활동이 나오기 전까지 이번 주 활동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누리과정 주제와 활동도 기대해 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환영합니다. 준비가 간단하고 따라하기 쉬운 령트리오 엄마표 놀이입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 아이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오늘도 추억을 하나씩 더해가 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아동지들 화이팅!
구독, 구독.
좋아요.